안녕하세요. 365 누수탐지입니다. 오늘은 청주의 아파트에 누수탐지하러 왔는데요. 3층에서 2층으로 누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에 업체 한 군데가 왔다가 누수가 없다고 그냥 돌아갔다고 하는데 오늘 어떤 누수인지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수탐지 업체입니다.
네, 들어갈게요.
실례하겠습니다.
네.
지금 누수가 어디서 되고 있나요?
네. 어, 아랫집 이쪽 방이거든요.
아랫집? 네.
이쪽 창고 조그맣게 있는데, 네, 그냥 들어오셔도.
네.
네, 불 좀 켤게요.
네네. 그 제가 아랫집을 가본 건 아니라서 이 위쪽이 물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랫집 기준으로.
이쪽으로.
네.
음.
아, 아랫집에도 그 사람 계신다 그래서 이따가 네, 괜찮으시면 같이 내려가.
네, 네. 예, 내려가 봐야죠.
네.
점검구가 있네.
그 저번에 한번 다른 분 불렀었는데 그때는 그쪽 큰 파이프 아래쪽에 거기서 아마 새는 것 같다고 거기 방수 처리를 해주시긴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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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요?
네네, 그 아래쪽으로.
여기 우수관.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래도 달라지는 게 없어가지고.
맞아요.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음.
맞아요.
네.
네. 잠깐 들어가 봐도 될까요? 네. 누수된 쪽이 이쪽 방이죠? 아, 옷하고 다 있네. 물은 지금 안 떨어지나 봐요? 고여 있어요? 아, 여기에 받쳐 놓으셨구나.
사모님 혹시 물이 막 갑자기 많이 떨어지거나 그럴 때도 있나요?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조금씩 계속 똑똑 떨어져요?
저렇게 똑똑. 근데 잘 모르겠어요.
그죠? 계속 볼 수 있는, 네.
어제 도배하면서 벽지를 뜯고 나서 알았어요.
네.
그 전에는 뭐 물이 조금씩 새다가 뭐 어느 순간부터 벽지가 마르고 있더라고요.
아, 네. 아, 말라는 적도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안 새는 줄 알고 도배를 시작한 거거든요.
아, 새로 하신 거구나, 싹.
네. 근데 뜯으니까 저렇게 계속 지금도 새고 있었던 거라서.
냉수부터 돌릴게요.
냉수 확인.
이상 없습니다.
이상 없고요. 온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상 없네. 아, 전에 오셨던 분은 장비 안 걸으셨대요?
안 걸었.
아, 네. 5.1씩 걸었어요.
수 5.1.
신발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오른쪽이 온수고 왼쪽이 냉수예요.
음,
여기 게이지가 여기 4하고 6 써 있잖아요.
음,
가운데가 5kg 압력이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근데 살짝 넘겨놨죠. 이게 이제 미세하게 빠져도 게이지가 조금만 움직여도 확인될 수 있게 5.1을 걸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온수도 걸었고 냉수도 걸었고요. 그래서 요거 한 5분 지켜보고요. 이상 없으면 압력을 좀 더 올려볼게요.
음,
한 7kg까지는 해봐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7kg까지 한번 이따가 차츰차츰 올려보는 걸로 이렇게 5분씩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음.
그 테스트 다 마치고 이제 이상 없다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 또 제가 다른 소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 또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예, 예, 그래.
네.
아, 잠깐만, 신발을.
온수에서 빠졌어.
제가 좀 전에 봤는데 좀 노란 쪽 그게 조금 내려간 것 같아요.
네, 좀 내려갔어요. 네.
예, 봅시다.
지금 직수 쪽은 괜찮고요. 아, 온수 쪽 빠졌네요.
조금 빠졌네요.
네. 온수 쪽에도 배관 누수가 있는 것 같은데 가스탐지 한번 진행해 볼까요?
네, 가스 해보시죠. 이거 가져와야 되겠다. 근데
전에는 얘기 듣기로는 장비 이렇게 걸어서 테스트 안 해본다고 그러던데 맞나요?
그러니까 저 그거만 보고 갔어요.
아, 저것만?
예, 안 떨어진다고.
아, 떨어집니다.
<laughs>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네.
그래, 그러니까 뭐 그래도 와서 뭐래도 이렇게 검사를 해보고 가야지. 그래. 저거만 보고 그냥 안 빠지네요 하고.
<laughs>
응?
네.
미세하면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서.
저렇게 빠진 정도면 저희가 한 10분 정도 두고 봤는데 저 정도 빠진 거는 많이 빠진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뭐 확신할 단계는 아니고요. 이게 수전 같은 것들에서 조금씩 밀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좀 더 압력을 올려보고, 이제 가스를 넣을 건데, 이게 새는 자리에서 가스가 나오면 저희가 그 가스 감지하는 기계가 있어요. 그 기계로 또 검증을 수전 같은 것도 다 해보고, 이상이 없으면 이제 저쪽을 좀 집중적으로 탐지를 해볼게요. 네, 그죠?
이엔으로 한번 찍어보게.
아니, 요쪽 대보세요. 모서리.
아씨.
여기 모서리.
이거 봐, 안 뜨잖아. 스누퍼는 감지가 안 되는데 탐지기 바꿔야겠다. <laughs>
그거 고장났을 수도 있어요.
이런 씨. 이거 산지 얼마 안 된 건데 벌써 고장났다고? 아, 뜨네.
뜨죠?
5분밖에 안 보여.
방향 잘 돼야 돼요. 아, 공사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에? 불 안 켜져요, 그거?
안 켜져.
뭐야.
아이고야.
고객님, 저쪽에서 가스는 포착이 됐어요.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했는데가.
새는 게 나온 건 아니고 이쪽 주변으로 이제 가스가 번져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 어디 지나가는 배관 어딘가에서 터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어, 어, 음,
보면은 이런 데는 뭐 잘 안 나오거든요. 숫자 보시면 돼요. 잘 안 올라가죠.
음.
잘 안 올라가고 또 40 나오고, 근데 여기다 대면은 쫙쫙쫙 올라가죠?
예.
일로 가스가 분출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네, 이게 지금 장판을 들어 그렇지 여기가 살짝 그러니까 축축했었어요, 여기가.
400이 넘네. 예, 예. 축축했었죠? 예, 맞아요.
그래 장판을 드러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쪽 장판도 걷어내보면 이쪽도 좀 축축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요.
예.
이게.
그래서 지금 배가, 저희가 이제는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청음식 탐지라는 걸 통해서 터진 자리에서 새 나오는 소리를 들어서 이쪽인지 이쪽인지 뭐 침대 밑인지 아니면 저 벽에 세탁기 수전 있잖아요. 그 배관이 이렇게 타서 벽 타고 올라가서 설치가 돼 있어요, 보면은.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벽에 묻힌 쪽인지 <laughs> 그걸 또 찾아야 돼요. 예. 와, 진짜 미세하다. 진짜 10분에 한 0.1씩 밖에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소리가 들려야 될 텐데.
네, 한번 볼게요. 어때요,
소리가 너무 미세해서 구분하기가 힘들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너무 미세해.
소리가 아주
압력은 뭐 꾸준히 빠지네요. 7.5 걸었었는데
온방에서 계속 나와요?
7까지는, 예, 7까지 떨어졌어요.
아,
예, 가스는 저기서 계속 나오는 건 아까 확인이 됐고, 이제 소리를 듣는데 너무 작아요, <laughs> 소리가.
지금 안 대표가 예상한 것은 이 지점입니다. 지금 파열음이 조금 전까지만 해도 들렸는데, 제가 들었을 땐 또 안 났고, 지금 안 대표도 지금 또 안 난다고 그러네요. 조금 전까지 이쪽에서 파열음이 들렸다고 하니까 안 대표 이제 베이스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예. 배관의 압력을 다 빼고 베이스음 체크하고 다시 한번 청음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우리 안 대표님이 찾은 곳인데 분명히 여기서 들렸다고 하는데 깨봐야죠 뭐.
좀 더 들어보고요.
네, 조금 더 들어보겠다고. 네.
지금 추정되는 건 라인이 이쯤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이쯤에 들어오는 것 같고요. 여기서 꺾었을지 뭐 저 안에서 꺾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를 파야 돼요. 여기 이 지점을 좀 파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의심 부위를 굴착하고 있는데요. 습이 있습니다. 젖어 있습니다. 지금. 더 굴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고객님, 누수탐지 업체입니다.
예, 예,
저희가 굴착해보니까 배관이 저쪽으로 나 있어요.
예, 예.
그 방바닥 쪽으로, 창고 쪽이 아니라 침대 옆에 문턱 아래쪽 그쪽으로 나 있어서 굴착하려면은 장판을 조금 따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럼, 예, 예.
그래서 먼저 확인,
아, 예, 그렇게 하세요. 그 편한 대로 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젖어 있네요. 배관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지금 압이 전혀 안 빠지고 있어서 가스를 한 번 더 걸어서 가스가 나오는 방향 쪽으로 굴착을 더 해볼 예정입니다. 처음에는 이쪽이 약하게 이쪽이랑 이쪽을 대봤을 때 맨 처음에는 여기가 막 60 이상 올라갔는데 지금 좀 시간 다시 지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여기는 한 50대, 여기는 20대, 왼쪽이 50, 오른쪽이 20.
예, 세다 안 세다 하는 거예요.
갑자기 또 올라오네.
여기서 소리 나네.
어디서?
여기서.
오른쪽?
어.
하, 진짜 미세하다.
아니, 울리는 거예요, 저쪽에서부터.
어? 이거 뭐야? 찾았습니다, 누수 부위. 진짜 미세합니다.
전에 한번 눌렸나 본데.
이 부위입니다. 여기 배관이 이렇게 배가 나와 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미세하게 샌 것도 신기하다.
음.
그냥 막을 게 아니라 새나 안 새나 확인하고 막 그거 아닌가요?
네. 아, 여기를 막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압력 테스트 또 한번 해야죠.
예.
네.
그래서 안 새면은 그냥 연결하고 새면은 이제 막고.
네. 아, 여기요?
예. 안 새는데도 잘라버릴 필요가 없잖아요.
아, 하긴 그러네요.
예.
연결을 또 알겠습니다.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아예 죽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네.
예, 글쎄요. 안 새면은 죽일 필요가 없잖아요.
네.
예.
근데 저쪽에서도 이제 아까 소리가
소리가 좀 크게 났어서.
글쎄요. 예. 들었는데 근데 여기 때문에 날 수도 있다면서요.
있으니까요.
아예
맞아요. 울릴 수도 있으니까.
그럴 확률이 적을라나?
아니요. 사장님 말씀도 맞는 말이에요. 그죠? 없어, 없어.
없지.
네, 저기 하나밖에 없어요.
일보네, 일보.
네.
일단 다행이네, 그럼.
네. 연결해보고 소리 안 나면.
예. 살려놓고 소리가 나면 이제 그냥 죽이고.
네.
예.
나네.
나?
네.
여기도 새는 거야?
저 밑에서도 새요.
가스 탐지 한번 해보자. 그럼 혹시 걸어놨으니까.
크게 나죠?
예.
구간이 짧아서
저희도 한번 확인해 보게.
네.
이쪽 세탁실 배관 쪽에서도 누수가 되네. 일단 왼쪽 세탁수전 쪽은 이제 쓰시지 않을 거라 저렇게 메꾸를 해놨고요. 이쪽도 지금 메꾸를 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압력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압이 안 빠져야 됩니다. 빠지면 또 일이 커집니다.
집에 못 갑니다.
못 가요.
집에 가봅시다. 그 정도면.
네, 8.01 압 계속 유지 중입니다.
0.04에서.
네, 0.03원. 아, 저 물 떨어진 양도 안 돼요.
배관 보수 잘 마쳤고요. 미장까지 마무리 잘 해드렸습니다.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 업체가 다녀갔는데 약식 검사로만 했다고 해요. 약식 검사로는 누수가 되지 않는 걸로 판단하시고 그냥 가셨다고 하네요. 저희는 이제 도착해서 저희도 마찬가지로 약식 검사를 했지만 약식에서는 이상이 없었는데 이제 배관에 공기압 테스트를 해보니까 미세 누수가 있었습니다. 온수 쪽에. 그래서 결국 잡아냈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까지 잘 하게 됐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